안녕하세요. 글로벌 ETFTV입니다. 2021년 7월 21일 새벽 5시 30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으로는 7월 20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아우, 장이 일진일퇴하네요. 오늘은 또 미국 증시가 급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온 것이 굉장히 특징입니다. 하여튼 이게 미국이 생각보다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어제 제가 좀 일부를 손절매 쳤는데 어제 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오늘 보니까 또 굉장히 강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추세를 돌렸다고는 아직까지는 안심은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또 뉴스가 있습니다. 우리가 ETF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ETF가 있습니다. LIT라 해갖고 미국 시장에서 제가 전기차 and 2차전지라고 하는 이 ETF입니다. 이 ETF를 사실 만든 회사가 한국의 미래에셋입니다. 그런데 이 LIT가 한국 시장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이름이 TIGER 글로벌 리튬 and 2차전지 SOLACTIVE 가로가 합성, 이것이 LIT를 갖고 한국 시장에서 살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LIT를 사기 위해서 굳이 미국에 안 가도 한국 시장에서도 이걸 살 수 있다. 이걸 갖고 오늘 타이틀로 한번 방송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뉴스부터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다우가 500포인트 리바운드 했다. 월요일 날 그 손실을 거의 다 회복했다. 이런 겁니다. 어쨌든 다행입니다. S&P 500이 다시 리바운드 했다. 하여튼 꽤 많이 올랐습니다. 다우존스가 1.62% 상승, S&P 500이 1.52% 상승, 나스닥은 1.57% 상승입니다. S&P 500을 보니까 오늘 다 올랐습니다. 전 업종이 다 올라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완벽히 다시 상승추세를 갔다 아직 그까지는 아닙니다. 그러면 오늘 아까 서두에 설명드린 LIT ETF에 대해서 한번 해보고 한국 시장에서 이걸 갖고 살 수 있는 이걸 갖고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LIT ETF가 어떤 ETF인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LIT라는 것은 글로벌 리튬 and Battery Tech ETF네요. 이게 굉장히 인기가 좋은 ETF입니다. 뭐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올랐었죠. 하여튼 거의 뭐 한 배짜리에서 이 정도로 오른 것이 굉장히 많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됩니다. 이게 한번 구성 기업이 중요하죠. 어떤 기업으로 구성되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앨버말 12%를 지분을 갖고 있네요. 유한 에너지 뉴 머티리얼, 아마 이것도 리튬 회사로 추정됩니다. 이것도 6.67%. 그 다음에 중국의 2차전지 세계 1위 했죠. CATL, 이게 6%네요. EV 에너지 컴퍼니, 이건 제가 모르는 회사입니다. 5.8%. BYD 중국 전기차 1위 회사죠. 5.23%입니다. 나우라 테크놀로지 그룹, 이것도 제가 모르는 회사네요. 뭐 리튬 회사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가펌 리튬 컴퍼니, 아마 중국에 있는 리튬 회사 같습니다. 5%. 그 다음 이것도 어떤 전기차 2차전지 장비 회사 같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삼성 SDI도 4% 이렇게 있나요. 옛날에는 여기 테슬라도 있었는데 테슬라 비중은 최근에 많이 낮춘 모양입니다. 하여튼 이 앨버말이라는 회사가 리튬에서 세계 1위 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2차전지에서 리튬은 굉장히 빼놓을 수 없는 거죠. 이 LIT를 갖고 한번 봐보겠습니다. LIT 일봉 차트입니다. 3.51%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LIT 전기차전지 2차전지 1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이게 상당히 한 일주일간 이렇게 조정을 거치다 다시 대반등을 시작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한 핫한 ETF입니다. 한번 월봉으로 봐볼까요? 이거 보시죠. 엄청나죠. 이 전기차 펀드나 뭐 IDRV보다도 이게 더 중국 전기차 비중이 굉장히 높은 ETF라서 그런지 탄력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작년에 거의 뭐 더블 쳤었죠. 그리고 1차 상승 끝나고 다시 2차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LIT가 굉장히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ETF 투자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ETF입니다. 이게 드디어 한국 시장에서 상장됐습니다. 그러면 한국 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한국 시장에 상장된 LIT입니다. 이름이 TIGER 글로벌 리튬 and 2차전지 SOLACTIVE 가라고 합성 ETF입니다. 이거 미래에셋에서 만든 TIGER ETF죠. LIT를 갖고 미국 시장에 굳이 가지 않아도 한국 시장에서 이걸 가지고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주가가 반등을 하다 보니까 미국 시장에서 일부 종목이 1등급 종목이 생겼습니다. TQQQ 나스닥 3배 레버리지입니다. 이게 참 아슬아슬해가지고 제가 2등급으로 분류할지 1등급 분류할지 굉장히 헷갈리는데 일단 1등급으로 분류하겠습니다. 3.44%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나스닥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DRN, 제가 어제 부동산 손절매 친 게 아주 굉장히 실수했습니다. 손절매 치고 오늘 다시 높은 값에 되잡았습니다. 제가 아주 씁쓸합니다. 7.28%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부동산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나스닥 바이오를 봐보겠습니다. VIB 미국 나스닥 바이오입니다. 모더나가 여기에 속해 있죠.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2.65% 상승했습니다. 미국 나스닥 바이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이거와 아까 LIT까지 합하면 주가 지수에서 3개가 1등급이 되겠습니다. 원자재에도 1등급이 생겼습니다. 먼저 천연가스입니다. BOIL, 천연가스 날아가기 시작하네요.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거의 8.36% 급등했습니다. 분봉에서 급상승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천연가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농산물을 봐보겠습니다. DBA 농산물 1배 레버리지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1.74% 상승했습니다. 농산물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커피로 가보겠습니다. JO 커피 1배 레버리지입니다. 5.51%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커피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2021년 7월 21일 미국 일자 기준은 7월 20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가 반등을 했지만 완전한 추세를 갖고 돌렸다 이렇게까지 말하기는 아직 안심할 수준이 아닙니다. 여전히 미국의 공포지수가 꺾이긴 했지만 여전히 2등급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동성 확대 가속 계속 유효합니다. 글로벌 증시는 어제 하락 기조에서 일단 한 단계 격상해서 혼조 구간으로 판정을 하겠습니다.
달러 지수가 어제 1등급에서 2등급 좀 떨어졌죠. 원자재도 혼조 구간으로 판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국채가 오늘 좀 주춤했죠. 그리고 미국 고위험 채권이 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국채가 추세가 더 강합니다. 이쪽도 안전자산 선호 분위기가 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 원자재 시장 모두 혼조 구간이 되겠습니다. 하여튼 지금 패턴이 급락 이후에 지금 다행히도 급등을 했습니다. 여기서 완만 조정이 들어가야 됩니다. 다시 급락을 하면 그 추세가 망가집니다. 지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크게 빠지지 않으면서 이렇게 완만한 조정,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급락, 급등, 완만 턴. 여기 한국경제TV 김성철 소장님이 얘기하는 여기서 완만 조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미국 증시가 지금 급락 이후에 급등은 성공했는데 여기 완만 조정 여기 대기를 갖고 기원을 합니다. 그러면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갖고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빅스의 위치를 보고 그 다음에 달러 지수의 위치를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주가 지수는 빅스 등급의 상단선에 줄을 이렇게 긋습니다. 원자재도 달러 지수의 상단선에 금을 이렇게 긋습니다. 이쪽은 3등급 상단선을 갖고 이렇게 긋습니다. 그리고 상승 추세와 중립의 중간선인 2등급과 3등급 사이의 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그 다음 중립과 하락 추세의 중간선인 3등급과 4등급의 경계선을 갖고 이렇게 긋습니다. 그러면 각 섹터별로 세 가지 선이 생겼습니다. 여기서 중간선이 매수와 매도의 중계선입니다. 중간선을 노란 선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주가지수는 여기죠. 원자재도 여기네요. 이쪽도 여기입니다. 매번 설명한다시피 노란 중간선 위는 매수, 아래는 매도입니다. 오늘 주가가 많이 반등을 했지만 아직까지는 그 매도가 많습니다. 먼저 매수 쪽을 봐보겠습니다. 일단은 노란 중간선 위일 뿐 아니라 아예 상단선까지 위인 영역이 있습니다. 여기 주가지수 1등급, 원자재 1등급, 여기는 2등급이네요. 여기는 아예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어제는 공격 매수 신호 하나도 없었는데 오늘 드디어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노란 중간선 위지만 상단선 아래인 여기는 입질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노란 중간선 아래인데 하단선 위인 영역, 여기 주로 3등급이죠. 여기는 50% 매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다 반등을 했지만 여전히 하락 추세인 제일 하단선 아래에는 100% 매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원자재 1등급, 그리고 미국 국채와 BDI 벌크선 운임지수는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입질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2등급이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나스닥 100, 미국 부동산, 미국 나스닥 바이오, 전기차 and 2차전지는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 나스닥 1등급이 되었습니다. 가까스로 1등급입니다. 그리고 미국 부동산, 미국 나스닥 바이오, 아까 전기차 and 2차전지는 LIT를 갖고 기준한다. 이 LIT는 그 한국 시장에서 TIGER 글로벌 리튬 and 2차전지 SOLACTIVE 가라고 합성으로 한국 시장에 상장되어 있다 했습니다. 일단 이쪽이 가장 선두에서 나타나고 미국 증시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나스닥이 가까스로 1등급이 됐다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네요. 미국 러셀 2000, 미국 유틸리티, 미국 건설기업은 2등급 상승 추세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미국 S&P 500, 미국 팡플러스, 미국 IT기업, 미국 지방은행, 미국 헬스케어, 중국 CSI 300, 중국 전기차, 한국 코스피, 한국 IT기업, 한국 에너지기업, 한국 2차전지, 한국 코스닥은 3등급 중립입니다. 오늘 다 반등을 했지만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 50% 매도를 하겠습니다. 미국 다우 30, 미국 원유기업, 미국 금강기업, 유럽, 중국 홍콩 H, 이머징 마켓, 한국 코스피 200은 4등급 하락 수준. 이것도 반등을 했지만 물수배비 반등으로 간주를 해서 일단 속임수 상승을 보고 100% 매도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천연가스, 커피, 농산물이 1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천연가스가 갑자기 급상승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커피와 농산물도 굉장히 강한 모습입니다. 금은 3등급, 원유도 반등을 했지만 여전히 하락 추세입니다. 원유는 계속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미국 국채는 2등급, 미국 고위험 채권은 3등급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BDI 벌크선 운임지수도 2등급입니다. 달러가 2등급, 한국 시장에서 달러와 엔은 2등급입니다. 여전히 원화 약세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신흥국의 통화가치도 3등급입니다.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오늘 다행히도 미국 증시가 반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안심할 수준은 아직은 아닙니다. 주가가 급락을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필요한 것은 더 이상 상승하지 않더라도 조정이 있다 하더라도 이 기간 조정이 이렇게 완만 조정, 이 완만 조정에 성공하면 다시 2차 턴하면 여기에 상승이 됩니다. 그런데 완만 조정이 아니고 다시 이렇게 가격 조정을 받는다면 이것은 다시 하락 추세로 갈 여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완만 조정이 꼭 일어나기를 갖고 기원합니다. 완만 조정이 되면 다시 2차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완만 조정이 되기를 기대하며 특히 한국 시장에 상장된 TIGER 글로벌 리튬 앤드 2차전지 SOLACTIVE 가로가 합성 이 ETF도 관심을 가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